안녕하세요. 위소매 절제술 비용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. 네, 저는 3월 1일부터 4일까지 입원을 했어요. 이날 퇴원하고 나온 금액은 요거는 그냥 보시고 제가 실제 결제한 금액 216만원입니다. 216만원. 216만원이고 원래 이게 딱 수술만, 이 수술비만 내는 게 아니라 다른 게 또 있어요. 그 전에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. 그것도 올라와서 보실게요. 저 양지병원에 갔어요. 딱 요날에 기초검사라고 소변검사, 혈액, 심전도, 폐호흡하고 엑스레이까지 해서 19만 700원. 그리고 요날에 수술을 예약을 했고, 그리고 그 다음날에 다음번 검사는 11일 CT, 조영제 먹고 CT 찍고 위 내시경 수면으로 받았습니다. 그래서 30만 2,800원. 이게 만약 수면이 아니다. 수면이 아니면 7만원 빠집니다. 여기서. 그럼 23만원 정도 나오겠네요. 이 수면 때문에, 수면 약값이랑 이런 것 때문에 비용이 좀 올라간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이날 약 같은 거 받았고, 그 다음에 수술비 4인실에 3박 4일. 이 주차비는 제가 차를 갖고 갔는데 무료였어요. 제가 요때 주차를 시작해서 요날에 나왔어요. 20만원이 나왔는데 뭐 할인 할인 해가지고 결국엔 빵원이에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입원 당일 무료, 수술 당일 무료, 퇴원 당일 무료. 그래서 3일 무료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저를 보시면 지금 주차 시간이 이게 일자별로 끊는 게 아니라 토탈 시간으로 일자를 세나봐요. 그래서 2일 20시간이라서 3일이 안 됐기 때문에 무료가 된 것 같아요. 어쨌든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거 다 합치면 얼마냐? 이거를 뺄까? 약값이니까 이건 뺄게요. 요것만 다 합치면, 자, 이게 수술 전 검사비, 수술비 265만 3천원. 비싸면 비싸고 또 아휴, 돼지 새끼, 돼지 다이어트 약 사고 막 그런 거에 비하면 또 싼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이 금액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원래 다이어트 뭐 음식 사네 뭐 그것보다 돈 많이 나오잖아요. 265만원 괜찮네.